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을 하나 소개드려 가져왔습니다. 바로 APC의 UPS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예요. 무정전, 정전이 되지 않고 전원 공급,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 일종의 보조 배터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사하게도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초대를 받아서 행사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그냥 일반적인 행사가 아니었어요. 재택근무 솔루션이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행사가 진행되었는데 APC의 UPS와 시놀로지 나스를 결합한 그런 협업 행사였습니다. 이번 행사의 주제는 가정용 UPS의 역할과 UPS의 활용이었습니다. 보통 UPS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보다는 이제 기업이나 이제 관공서 같은 그런 관제센터에서도 많이 사용하겠죠. 서버가 항상 켜져 있어야 되고 정전이 일어나더라도 전원이 꺼지지 않도록 UPS가 항상 전원을 공급해줘야 돼요. 혹여나 이제 정전이 발생해서 서버가 다운됐을 경우 안에 있는 데이터가 전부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손해죠. 그런 정전에 대한 솔루션 예방책이 바로 UPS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하는 UPS는 많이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기껏해야 집에서 서버를 구축하시는 분들이나 UPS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지, 일반적인 소비자들은 UPS의 활용성을 가정에서는 느끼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재택근무가 많이 도입이 되었죠. 저는 물론 재택근무를 하지 않지만 제 가족 중에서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UPS를 재택근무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VBX 1200이라는 모델이에요. 디자인만 봤을 때에는 일반적인 UPS와 다르죠. 예전에도 한번 UPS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UPS는 멀티탭 같은 형태로 되어 있었어요. UPS를 처음 개봉해보면 이렇게 노란색 선이 있을 거예요. 이 노란색 선은 이제 배터리와 케이스를 연결해주는 전원 공급 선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UPS를 구매했다면 반드시 이 노란색 선은 연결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4개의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여러분들이 사용할 서버라든지 모니터, 컴퓨터들을 연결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전원 코드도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VBX 모델뿐만 아니라 이제 BX라는 모델도 이번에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USB 포트가 존재합니다. 그 USB 포트를 이제 시놀로지 나스와 연결하면 정전이 발생했을 때 나스의 전원을 안전하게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린 모델은 USB 포트가 존재하지 않는 BVX 모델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이 UPS를 활용하는지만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가 제 동생이 지금 일하는 재택근무하고 있는 방이에요. 옆에 침대도 보이죠? 완벽한 재택근무입니다. 일어나서 바로 업무를 하는. 자, 지금 제가 나스와 APC를 한번 연결해 봤어요. 자, 지금 APC 연결된 전원 포트를 보면 나스도 연결되어 있고 모니터 그리고 노트북 충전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책상 위에 있는 시스템이 모두 지금 APC, UPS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제 정전이 발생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 노트북 배터리도 충전되어 있고 모니터 전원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나스 또한 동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을 내려볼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UPS는 이 멀티탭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멀티탭 전원을 내려볼게요.
아무런 반응이 없죠? 지금 멀티탭 전기를 내린 상태에서도 지금 모두 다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통 전기가 나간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전기가 끊기기 때문에 모든 제품들이 전원이 일시적으로 나가야 돼요. 하지만 그런 거 없이, 정전이 없이 바로 UPS가 동작하면서 전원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죠. 물론 UPS의 배터리 용량마다 이제 시간이 다르겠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데스크탑 컴퓨터와 22인치 정도 되는 LED 모니터, 그리고 공유기까지도 연결해도 무려 88분까지도 버틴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복구가 빠르기 때문에 물론 그 정도까지 정전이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안심이 되는 수치이긴 하죠. 그리고 계속 UPS가 알림이 울리고 있죠. 이거는 전원이 제대로 지금 공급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만약에 UPS의 배터리가 점점 더 떨어지는 수준이라면 이 지금 들렸던 비프음은 좀 더 자주 들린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전기를 공급해 볼게요. 별로 반응은 없죠. 전기가 공급하면서 다시 UPS의 배터리가 충전되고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내려볼까요? 이렇게 비프음이 울리기 때문에 정전이 되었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정전이라는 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일어난다고 한답니다. 우리가 자는 사이일 수도 있고 우리가 집을 비운 사이일 수도 있고, 정전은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만 발생한다고 해요. 짧게는 몇 초에서부터 길게는 분 단위까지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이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전이 발생하더라도 전원이 다시 공급되면 다시 가전제품이 작동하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지 못할 거예요. 정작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집에서 자신만의 그런 서버를 구축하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정전이 굉장히 취약하겠죠. 정전이 발생해서 가지고 있던 데이터가 모두 다 날아간다고 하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집에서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서버를 구축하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나스나 아니면 컴퓨터에다가 UPS만 설치해 놓는다고 하면 이제 정전이 발생해도 전원이 차단될 일 없겠죠. 그렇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재택근무하시는 뿐만 아니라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게임하다가 전기가 나가버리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은 없죠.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안전에 관한, 생명에 관한 제품들 있죠. 의료기기라든지 아니면 산소호흡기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도 UPS를 달아놓게 된다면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UPS 같은 경우에는 이커머스를 통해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래쪽 링크에다가 이제 남겨드릴 텐데, 이 아래쪽 링크에 남겨드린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APC UPS의 협업 사이트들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좀 더 쉽게, 그리고 사후관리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UPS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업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이제 집에서 업무를 보실 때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게 바로 전기적 장치인데, 일시적으로 전원이 나갈 염려 없이 안전하게 근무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UPS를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